점화식 여덟 번째 시간인데 삼 항 사이의 관계식에서 계수의 합이 영이 되지 않을 경우를 해볼게요. 자, 이럴 때는 얘를 x의 제곱, 얘를 x, 얘를 일로 놔서 방정식을 만들어요. 이걸 우리가 특성 방정식이라고 해요. 자, 요거의 근이 알파, 베타 두 개 나오면 얘를 요렇게 변형할 수 있어요. 두 개씩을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정리하면 요식이 나와요. 이제 요거의 다음 항이 이놈이죠. 그러면 얘는 등비수열이죠. 공비가 알파. 그 다음에 얘도 등비수열. 여기 n 플러스 일이 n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에 n이 n 플러스 일 모양이 똑같으니까 얘가 여기에 베타를 곱해서 다음 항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래서 이게 등비수열이에요. 그래서 얘를 풀어서 연립하면 되고, 만약에 얘가 해가 알파 베타가 아니라 이게 중근을 가지면 식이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래도 얘를 치환해서 등비수열로 풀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얘를 x의 제곱, 요놈을 x, 요놈을 일로 놔서 이렇게 방정식을 만들어요. 요거의 해를 구하면 이와 삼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씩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정리하면 요식이 나와요. 얘도 마찬가지고 이제 얘는 등비수열이죠. 요거에 이를 곱해서 다음 항이 나왔죠. 그러면 등비수열 첫째 항은 여기에 일 대입한 값, 공비가 이죠. 그런데 요 놈을 여기서 요걸 대입해서 계산하면 이가 나와요. 그러면 이의 n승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에 삼을 곱해서 다음 항이 나오니까 등비수열이죠. 첫째 항은 요 놈이고 공비가 삼이야. 근데 얘를 계산을 하면 여기 오, 일이니까 대입해서 삼이 나와요. 그럼 이건 삼의 n승이죠. 자, 두 개를 이제 연립해서 an 구할 수 있어요. 요 놈을 여기다 갖다 쓸게요. 자, 이제 위에서 아래를 빼면 이게 지워지겠죠. 그리고 an 남죠. 그래서 an은 삼의 n승 빼기 이의 n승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얘는 해가 두 개일 때야. 그러면 중근을 해볼게요. 요놈은 중근을 가져요. 자, x의 제곱 x 일이죠. 그러면 방정식을 만들면 얘는 해가 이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식이 한 개 나오죠. 그래도 등비수열이야. 요거에 이를 곱해서 다음 항이 나온다. 그러면 첫째 항이 요거 공비가 이죠. 이제 삼, 이를 대입해 주면 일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됐죠.
이제 이런 타입은 우리가 점화식 칠 번에서 했던 거죠. 얘를 넘기고 양변을 여기에 이, 이의 n 플러스 일 승으로 나누기를 하죠. 그 다음에 얘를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에 이가 지워지고 요거 지워지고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이거에 이거에 n 플러스 일을 더 넣어주면 요게 나오니까 요거의 다음 항이 이거죠. 그럼 얘는 등차 수열이죠. 자, 치환하지 않고 그냥 할게요. 이의 n승분의 an은 등차 수열 첫째 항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공차 사분의 일 공차죠. 이게 일 대입한 값이 이분의 에이 원 일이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고 이의 n승을 넘기면 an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 특성 방정식이 허근을 가질 때를 할게요. 자, 요 놈을 x의 제곱 엑스 일로 해서 방정식을 만들면 얘가 허근을 갖죠. 그러면 식을 변형할 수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은 계속 나열하다 보면 일정한 수가 반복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요거, 요거 두 개 넘겨서 요렇게 해서 다음 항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에서 일을 빼서 다음 항이죠. 삼에서 사 빼고 요렇게 빼고 요렇게 빼서 쭉 나올 텐데 일하고 사 때문에 삼이 나왔죠. 그럼 가다가 일, 사가 나오면 당연히 삼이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여섯 개의 수가 반복이 돼요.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얘도 x의 제곱 엑스 일이니까 이거 허근을 갖죠. 그러면 다음 항이 나오는 방법은 앞에 두 항의 합의 마이너스죠. 자, 해볼까요? 일, 사니까 합의 마이너스, 이거 합의 마이너스, 합의 마이너스, 일, 사 나왔네요. 그러면 일, 사 다음에 당연히 마이너스 오 나오겠지. 이건 세 개가 반복이 되겠죠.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 이게 항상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요 방정식의 해가 허근 나오죠. 그 허근, 그 허수의 절대값이 일일 때 똑같은 수가 반복이 돼요. 허수도 절대값이 있어요. 그건 복소수에서 나오는데 복소수의 극형식을 배워야 돼요. 이제 그렇게 복잡한 건 안 나올 거니까 그냥 우리는 이게 허근을 가지면 그냥 나열하다 보면 똑같은 수가 나올 것이다 라고 참고선 나열해 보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